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좋아, 다 담벼! 뭐랄까요? 뭐랄까요? 예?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뭐랄까요? 뭐랄까요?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예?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전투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작업 끝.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공격 대응으로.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알겠습니다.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작업 끝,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벡터 계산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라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SCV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SCV 준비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예, 대장님.
대기 중.
예, 대장님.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호출하신 분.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연구 완료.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 마이크 꺼져 있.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목표 설정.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라저. 공격 대응으로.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설정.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호출하신 분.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대기 중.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말씀하십시오, 사령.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말씀하십시오, 사령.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호출하신 분.
목표 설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공격 대응으로.
호출하신 분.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갑니다. 전진 앞으로.
호출하신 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이동.
좌표를 보내십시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벡터 계산 완료.
호출하신 분.
목표 위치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목표 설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어디가 아프세요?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입가이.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갑니다.
대기 중.
이동. 입가이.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목표 위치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제가 갑니다.
대기 중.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설정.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위치는
호출하신 분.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목표 위치는 가자. 목표 위치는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붙어볼까요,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이동. 갑니다. 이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제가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끝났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진 앞으로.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갑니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동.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제가 갑니다.
좋았어.
호출하신 분,
한바탕 놀아볼까?
목표 설정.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설정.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바로 이거야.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작업 끝. 예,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송이.
말씀하십시오, 사령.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완료. 그렇게 하죠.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어디가 아프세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형으로. 공격 대형으로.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형으로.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공격 대형으로. 라저. 벡터
마이크가 꺼져 있었구나. 마이크가 왜 저절로 꺼지지? 이겼네.